야, 저녁이나 먹을래? 그래, 뭐 먹을까? 나가기 귀찮은데 배달 어때? 배달 좋지. 야, 어차피 술 마실 거지? 아싸리 그냥 닭발 시켜서 소주 한잔 할까? 닭발? 나 닭발 못 먹어. 아, 뭐야. 너처럼 술 먹는 새끼가 무슨 닭발을 못 먹어. <laughs> 아니, 술 좋아하는 거랑 닭발 좋아하는 거랑 뭔 상관이야. 아, 그리고 난 진짜 그 닭발 먹는 사람들 좀 이해 안 가더라. 야, 아우, 그 징그러워서 어떻게 먹냐, 그거. 아, 좀 비위상해. 야, 넌 족발 안 먹어? 족발? 잘 먹지. 야, 족발이나 닭발이나 똑같은 발인데 뭔 상관이야. 아니, 그래도 족발은 살코기가 있는데, 야, 그 닭발은 그 발 자체를 그렇게 이렇게 먹는 거잖아. 그거는 발을. 그게 똑같냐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저기 그 닭갈비나 먹을래, 그러면? 야, 아, 진짜 너는 내가 치킨집 하는데 너 그렇게 닭을 먹고 싶냐고? 어? 생각이 하여튼 졸라 없어요, 하여튼. 아니, 이 새끼는 진짜 지밖에 몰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야, 그럼 떡볶이 먹을래? 떡볶이. 아, 나 매운 거 못 먹는단 말이야. 아, 그럼 진작에 매운 거 못 먹는다고 말을 하든가. 야, 그리고 무슨 떡볶이가 맵냐? 아니, 나 진짜 매운 거 1도 못 먹어, 진짜로. 진짜 아예 못 먹어. 그냥 딴 거 골라, 딴 거. 야, 그러면 그냥 김치찜에다가 밥 먹고 국물에다 소주 한잔 할까? 아, 진짜 귓구멍이 막혔냐, 너 진짜? 아, 내가 방금 매운 거 못 먹는다 그랬잖아. 아니, 김치찌개가 뭐가 매워, 이 미친놈아. 무슨 한국 사람이 김치를 못 먹냐? 김치가 맵냐? 야, 너 눈이 삐었냐, 진짜? 그냥 나는 그 빨간 거 자체를 아예 못 먹는다고. 아, 알았어. 야, 그러면 저거 어때? 저거 그 곱창. 그거 안 빨갛잖아. 여기 곱창 잘하는 집 있는데. 와, 진짜 곱창. 야, 곱창 그거 왜 먹냐, 진짜? 똥 지나가는 그 내장을 그거 왜 먹어, 그거 진짜? 근데 이해가 안 돼, 진짜. 맛있으니까 먹지. 아니, 그 대창인가 무엇인가는 완전 그 기름 더 범벅이더만. 아, 진짜 이해 안 가. 이 새끼 말 존나 많네, 진짜. 야, 그럼 회 어때, 회? 회는 괜찮지? 아, 병신아, 회를 어떻게 먹어? 아니, 회는 또 왜? 회 못 찍어 먹어. 초장? 초장 무슨 색인데? 빨간색. 내가 아까 빨간색 못 먹는다 그랬지. 너 진짜 기억력이 붕어야? 막 3초야? 막 이래? 아, 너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. 어? 빨간 걸 못 먹는다고? 그럼 너 라면도 못 먹어? 너 한국 사람이 라면도 못 먹어, 진짜로? 라면 국물도 빨간데? 나 라면 못 먹어. 아, 진짜 지랄하지 마. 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, 진짜. 진짜야. 나 라면 못 먹어서 진짜 막 생생우동 이런 거 먹어. 진짜 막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그때 진라면 순한 맛 막 그런 거 먹는 거야. 진짜 반년에 한 번. 그럼 넌 도대체 뭐 먹고 사냐? 너는 진짜 나한테 관심이 진짜 1도 없는 것 같아, 진짜. 아, 존나 지쳤으니까 그냥 네가 골라. 알려주면 줄 거야? 아, 그래. 씨발, 네가 고르라고. 진짜로? 너 술도 먹는다 그랬지? 그래, 술 먹자고. 나 그럼 네 입술. 뭐? 아니, 나보고 고르라며. 너 설마. 그럼 어쩔 수 없지.